좋아요. 각 작업에 맞는 모델 선택이 중요한데 이에 대해 잘 안 다뤄져요. ChatGPT 제품군 안에 GPT-4 미니만 해도 다양한 모델이 있다는 걸 모르시죠? GPT-5가 최신이라 써야 한다고 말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최신 버전이니까요. ChatGPT-4나 4o 미니가 더 저렴해서 관심 있을 수도 있죠. 근데 최고 품질 튜토리얼에서 기본 모델인 ChatGPT 4o 미니를 쓰더라고요. 정중히 말해서 최고 품질이라고? 좀 의심스럽네요. 물론 ChatGPT-5가 필요 없는 작업도 있겠죠. 이것도 고려해야 해요. 모델마다 API가 다르거든요. 예를 들어 ChatGPT-5는 100만 토큰당 2달러예요. 미니는 그 5분의 1이고요. 나노는 논외고 ChatGPT-4는 100만 토큰에 3달러예요. 이건 입력 비용이에요. 출력은 12달러인데 여기선 출력이 10달러라고 되어 있네요. 많이 쓰는 ChatGPT 4o 미니는 입력이 0.8달러로 괜찮아요. 4o 미니는 3달러고요. 우리가 원하는 걸 여기서 조정해야 해요. 비용이 크게 다를 수 있다는 걸 명심하세요. 비용 차이가 엄청 클 수 있어요. 그래서 거의 두 배로 뛰어요. 이런 걸 다 보고 각 모델의 기능도 확인해야 해요. 튜토리얼 만들 때 451 선택이 중요하다는 걸 알죠? 테스트 중이었지만 좋은 답변을 원한다면 더 나은 모델을 고르는 게 좋아요. 그럼 그것 빼고는 ChatGPT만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죠? 다른 모델들도 있어요. 그렇죠? 각 모델의 특징에 대해 간단히 말해볼게요. 물론 ChatGPT OpenAI가 있죠. 이건 깊은 추론과 계획에서 큰 발전을 이뤘어요. 또 비용과 처리 시간 사이의 균형이 좋아요. 그리고 Anthropic의 Claude가 있는데 이건 에이전트 작업에 좋아요. 코딩, 긴 추론 같은 거 할 때 쓰죠. 요금도 꽤 괜찮은 편이에요. 다음으로 구글 Gemini가 있는데 당시 넓은 맥락과 명확한 100만 토큰당 가격으로 주목받았죠. 보고 싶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Gemini 2.5 프로는 100만 토큰당 달러로 계산됩니다. 여기 있네요. 하나는 15개 입력이 있고요. 출력도 있습니다. 플래시는 0.30달러입니다. 오디오는 비용이 더 들고 오디오 지원 등이 있습니다. 기록은 덜 사용되지만 OpenRouter로 연결 가능하고 그리고 강력한 추론, 추적성, 필터가 거의 없습니다. 우리도 관심 가질 만해요. 창의성을 원하면 ChatGPT-4나 언어 품질을 위해 0.7 온도의 ChatGPT-4를 쓰세요. 광범위하고 일관된 스타일로 지침을 잘 따르는 Claude 4 또는 Gemini 2X Flash Pro로 저렴하게 여러 변형을 빠르게 만들 수 있죠. 저렴한 모델로는 ChatGPT-5 mini, 4 mini, Gemini 2, 2X Flash, Caching 2.5 Pro가 있어요.
자체 호스팅, 오픈소스로 미스트랄이나 올라마 같은 것도 있고요. 짧은 대기 시간엔 ChatGPT-5 mini, Claude 4 Haiku나 작은 로컬 모델이 좋아요. 프라이버시면 Llama 4나 Azure OpenAI 같은 걸 쓰면 돼요. 각 모델마다 특징이 있죠. 여기서 각 모델의 기능을 간단히 설명해 봤어요.